기대돼요?
네. 네.
어떤 게 제일 기대돼요?
몰라요. 자연잔디 밟는 거요.
One, two. 오케이. 파이팅! 파이팅! 세 번째 선수 야치다. 이어서 마지막 선수, 마지막 마지막. 하나, 둘, 셋. 자, 이렇게 해서 먼저 삼십 초 정도 후면은 또 돌아갈 예정이고요. 그리고 스프링클러에 여러분, 그리고 우리 선수팀에게 여러분 박수 한 번씩 보내주세요. 스물네 개예요. 하나, 둘, 셋. 오! 잘했어요. 화이팅, 화이팅! 하고 자리로 들어가세요. 이어서
어, 제가 네 골 넣었는데 세 골을 후반전에 넣었거든요. 지금 후반전은 또 기분이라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
주자 출발! 두 번 나왔어요. 흔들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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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들고. 아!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! 아! 자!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여러분, 네, 아 정말 어, 따뜻한 영상 편지를 어, 함께 해주셨는데요. 우리 선수.
하나, 둘, 셋, FC안양 파이팅!